아, 오늘 완전 이를 갈았다. 초심 지킴이 잭슨! 잭슨! 잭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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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들어가자. 들어가, 야, 야. 초심, 초심.
잊지 않았어!
오케이.
어, 안 잃었어, 안 잃었어.
지금 형 지금 약간 화난 것 같은데.
시청자분들께 화내는 거예요, 지금?
아니요, 열정, 저의 열정, 중국의
지금 화내는 거야?
아, 지금
열정.
오케이, 좋습니다.
어, 찌지죠?
Yes.
어. 자, 신나는 백을 에이비형 동생 신비!
신비! 에이, 예, 라, 라, 더
어, 오늘 옷이.
잠깐만, 아니 오늘 왜 여자 옷을 입고 왔어, 신비야?
네, 여자 옷 입고서 여자춤 췄는데 다시 들어가겠네.
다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발 좀 내가 빠지는 그날까지 친해지길 바래! 다현!
아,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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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
나 절대 안 봐. 한 번도 안 봐, 나는. 춤추면서 난 한 번도 안 봐.
와,
저희 그 주간 아이돌 아이돌이즈 뭔들에서 존재감 없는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는.
그렇죠.
Yeah.
어, 저 파워풀한.
한이팀의 댄싱 머신 몬스타엑스 주헌이!
소스 넣지 않았어! 소스 넣지 않았어! 소스 넣지 않았어!
야, 이제 코스프레까지.
와!
잭슨을 준비했어.
아, 오늘 잭슨.
나를, 나를 카피한 거야?
사실 제가 진짜 알통 진짜 요즘 많이 키우고 있어.
아, 할리야에! 아니, 안쪽빼기 하실래?
진짜.
목소리 비슷해요?
비슷해요.
목소리 비슷해요?
진짜?
진짜?
나 이렇게 해?
니 이렇게 해.
나 이렇게 해?
니 이렇게 해.
오버, 오버, 살짝 오버한 거 있...
오버 아니야, 똑같다니까?
진짜?
야, 주헌이가 드디어.
야, 잠깐만, 잠깐만. 얘가 당황하는데 지금?
당황했냐?
안녕하세요.
야, 너 오늘 진짜 좋았다.
안녕하세요.
저희 코너 이름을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돌이 첫 번째 대결 키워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워드 주세요. 산낙지 빨판 개수 세기. 좋다. 네, 축하합니다, 여러분. 자,
산낙지 뭐요?
어, 잠깐만.
산낙지 빨판.
잠깐만.
예, 빨판이요, 빨판.
아, 잠깐만.
이거 안 몰지?
내가 못 먹는
자, 희철 씨, 오. <laughs> 야, 여러분, 야, 이거 움직입니다. 어, 움직여요. 희철 씨, 이리 와보세요. 희철 씨.
아니, 만질 수 있는, 아니, 난 얘가, 얘가 생긴 게 싫어.
제한 시간 삼 분입니다. 준비.
와사비.
시작! 개수, 개수, 개수 해야 돼, 개수 해야 돼, 개수 해야 돼, 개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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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수. 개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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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수 해야 돼, 개수, 빨리 먹어.
아, 얘 뭐야,
개수, 개수 해, 빨리. 자, 아, 다 세고 있다. hani, 어, hani, 어.
야,
이거 했어, 이거? 이거 했어?
자, 이렇게 해서 하나씩 세자, 여기.
잘 세시면 돼요. 어, 했어? 됐어? 자. 자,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과연. 자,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과연. 낙지의
야, 망했지, 너 까먹었지. 이거 목새 아니, 이거 목새 아니, 얘가.
어, 이거 진짜
왜?
셀 때 좀 발을 싹 빼는 게.
어.
이거 목새 아니, 얘가.
왜?
오십 개 정도 되는 것 같아. 백오십, 백육십?
어.
너, 너 몇 개? 백오십, 백오십.
백오십 개? 백오십 개?
하나, 셋, 넷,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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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아니야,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빨리, 빨리 오세요, 빨리.
육백. 근데 얘네가
마지막, 안 남았습니다. 자!
누나 얼굴 조심.
스톱! 자, 그만!
아까 쉰 몇 가지 했지?
아까 칠십 개 정도.
오케이.
팔백 개.
근데 이게 짧은 게 오백육십 개야.
오백육십 개.
팔백이요.
팔백, 오케이.
네.
근데 이거 개수를 이거 제작진이 어떻게 세?
이미 세워놨어요.
팔백, 팔백.
아, 확실히 제정신 아니라니까.
원래 개수 하니팀께 낙지가 오백칠십일 개 제작진이 셌습니다. 그리고 철이팀은 육백칠십 개였어요.
네. 오.
오차가 백십, 하니팀의 오차는 이백이십구, 이렇게 해서 철이팀 승리!
잘못했어요.
다리 하나에 백오십 개였는데?
네, 다리 하나 백육십, 백오십이었어요.